긴장해서. 안녕하세요. 사실상 내가 오래전부터 나는 한국 사람으로 생각했지만 이제 공식으로 진짜 어, 한국 사람이 되고 인정, 그 사실 인정받는 날이죠. 대한민국의 헌법과 법률을 준수하고 국민의 책임과 의무를 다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.
벽안의 달동네 친구 안광훈 신부님의 특별한 공로를 인정하여 대한민국 국적을 취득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.
E ngā reo, e ngā iwi, e ngā rangatira mā, tēnā koutou, tēnā koutou, tēnā koutou katoa. 안녕하십니까. 뉴질랜드 원주민 언어 마오리어로 먼저 인사말을 했습니다. 귀빈 여러분, 오늘 함께 되어, 하게 되어 영광입니다. 이제부터는 영어, 영어로 <laughs> 하겠습니다.
우리 신부님께서 어, 선교사로 우리나라에 오셨던 때는 대한민국이 전쟁을 치른 지 얼마 되지 않은 때입니다. 매우 정치적으로 어, 혼란스러운 때이고 경제적으로는 아주 가난한 그런 힘든 시절이었습니다. 오십여 년간을 가난한 이들의 편에서 그들의 울타리가 돼주신 신부님의 헌신적인 노력 덕분에 대한민국 국민들은 좌절하지 않았고 또 사랑과 희망을 싹 틔우면서 함께 할 수 있었습니다. 신부님의 특별한 공로를 인정하고 또 국적법에 따라 특별귀화 공로자로 대한민국 국적증서를 드리게 되었습니다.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지금으로부터 오십사 년 전 뉴질랜드 출신의 로버트 존 브레넌이라는 이름의 이십 대 청년이 이 땅을 밟습니다. 천구백육십구 년부터 천구백칠십구 년까지 정선 성당의 주임 신부로 파견되어 일했습니다. 정선은 당시에 전국에서 가장 고립되고 가난한 군 중의 하나였습니다. 천구백칠십구 년 마침내 십일 년간의 정선 생활을 마치고 안식년으로 정선을 떠나던 날 하염없이 흐르는 눈물이 앞을 가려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였습니다. 옛날 말이 있어요. 원년 정선에 울고 들어가고 울고 나온다는 말이 있어요. 아, 들어갈 때 들어가기 싫어서 울고, <laughs> 그러나 들어가 보니까 그 정선 사람들이 하도 착하고 인심이 좋아서 떠나기 싫어서 나올 때 울었습니다. 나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그래서 오늘날까지 저는 음,
신부님께서는 죽어서도 이 땅에 묻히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요. 어, 첫 발을 한국에서 사목 활동하셨던 그 정선이 있는 그 원주 교구, 어, 거기 성직자 묘지에 묻히고 싶다고 다 얘기됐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근데 에, 사실은 오늘 이제 대한민국 국민으로 오늘 신부님이 새로 태어나시는 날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생각일랑 일단 저 멀리 던져놓으시고, 아, 이제 갓난 아기처럼 이제부터 시작이니까 신부님 하고 싶은 일 더 많이 하시고 더 건강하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 나이 많아서 <laughs> 앞으로 좀 더 인간다운 사회, 아, 기쁜 사회, 좀 평등한 그런 사회 만들려고 계속 노력할 거예요.